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TV입니다. 7월 9일 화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은 이 장중에 이 컴퓨터가 이제 업데이트 하느냐고 아침에 보니까 이게 꺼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차트는 요거 선물 차트입니다. 선물 차트. 데일리 이제 선물 차트고요. 다른 이제 뭐 요거 이제 일간 차트라든지 뭐 이 개별 지수나 종목, 주가 이런 거야 뭐 그냥 정상적인데요. 그래서 일중 차트는 여기 이제 선물로 대체가 됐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날 보면은 나스닥하고 S&P는 또 사상 최고치를 이어갔고요. 나스닥은 6일째, S&P는 이제 5일째, 다우는 이제 지금 3일째 하락을 이어갔습니다. 다우도 이제 장중에는 시초가 무렵에 이제 다우는 좀 많이 빠지다가 제법 큰 반등이 나왔는데 결국 종가는 다시 밀리는, 하여튼 다우가 연속해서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틀째 하락이군요. 이틀째 다우는 이제 나스닥을 이렇게 6일 연속 오르면서 전부 사상 최고가고요. S&P는 이제 이날부터 사상 최고가 행진을 지금 하고 있고요. 이날 이제 개별 종목에서는 이제 테슬라가 10일 연속 상승 마감을 하면서 이제 주가가 260불도 이제 넘어서는 그런 양상이 됐습니다. 애플은 이제 사상 처음으로 이제 3조 5천억 달러, 시총이 이제 3조 5천억 달러를 넘어선 첫날이 됐고요. 이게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3조 5천억 달러는 뭐 한 번도 넘은 적이 없었는데요. 애플이 이제 사상 처음입니다. 이거는. 엔비디아가 이제 이틀째 강세를 이어갔고, 여기 이제 테슬라 경우는 무려 지금 10일 연속 상승. 이 기간 동안에 오른 게 뭐 엄청나게 오른 거죠. 이 과거에 보니까 이게 테슬라 경우는 이제 13일 연속 상승한 경우도 있더라고요. 2019년인가 뭐 언제 하여튼 그런 적이 있던데요. 이날은 뭐 등락이 상당히 좀 엇갈린 그런 날입니다. 시총 상위 종목에서도 보면 이제 테슬라하고, 테슬라는 이날 큰 폭으로 오르면서 이제 전날 시총 10일이었다가 다시 이제 시총 10위로 복귀를 했고요. 종목별로 이제 등락이 많이 엇갈렸는데 테슬라, 엔비디아 뭐 이런 게 이제 크게 오르고, 근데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오히려 크게 하락을 하는, 반도체가 이제 약보합으로 이제 마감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반도체 중에서도 뭐 엔비디아라든지 오른 게 뭐 별로 없습니다. 이게 뭐 TSMC도 이날 많이 떨어졌고 대체로 이제 하락을 했는데요. 엔비디아는 이제 지난번 사상 최고가를 치고 3일 급락했다가 또 급반등을 했다가 뭐 혼조세로 좀 진행이 되고, 어쨌든 뭐 지금 다시 시총이 3조 2천억 달러를 넘어섰으니까요. 2위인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차이도 이제 뭐 많이 좀 또 좁혀지는 그런 양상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날 정도면은 다우도 이제 뭐 한 번쯤 이제 오를 만도 했는데 또 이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날은 이제 파월 의장이 이제 밤 11시부터, 우리 시간으로 이제 밤 11시부터 상원에서 상반기 통화정책 보고를 하는 그런 날이었는데, 뭐 금리나 시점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일체 언급을 삼갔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다소 이제 실망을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조금 조정을 보이는, 그러니까 개장 초만 하더라도 뭐 상당히 분위기가 좋았는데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나의 차, 요 검정색이 이제 나의 차인데, 나의 차가 이제 상당히 이제 강하게 출발했다가 이게 이제 음전환하고 한 번도 양전환을 하지는 못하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만 이제 낙폭은 많이 이제 좁힌 거죠. 여기 차이는 한때 차이가 마이너스 0.3%까지 차이가 났다가 종가로는 뭐 많이 이제 회복이 되면서 끝났고요. 뭐 하여튼 이 일간 차트로 보면은 뭐 여전히 뭐 하여튼 나스닥하고 S&P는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다우는 뭐 이때 사상 최고가에서 아직도 이 사상 최고가를 못 넘어서는 그런 양상입니다. 이날 그나마 이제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이제 0.75% 올랐는데, 테라픽 10도 뭐 0.19% 이제 오르긴 했습니다만, 뭐 등락이 많이 엇갈렸죠. 5개 종목 상승, 5개 종목 하락. 그렇게 됐고요. 요 뭐 일간 차트는 이게 다 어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의미가 없고요. 이날도 뭐 지표 발표는 없었습니다. 지표는 이제 내일, 오늘 밤도 아니고 내일 밤에 CPI 지표, 여기 이제 상당한 중요한 지표가 되겠고요. 금요일 날은 이제 PPI. 이날도 사실은 뭐 이게 여기 이제 나스닥 선물인데요. 나스닥 파란색이 이제 S&P 선물. 나스닥 뭐 이게 등락이 뭐 엄청나게 하여튼 요란하게 움직였는데, 결국 뭐 끝에 가서는 뭐 그냥 밋밋하게 끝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걸 이제 미국 주식 파일로 이제 다시 한번 보면, 여기 이제 나스닥, S&P, 나스닥 100 요 3개 지수는 이제 사상 최고가를 어쨌든 뭐 소폭 상승은 했지만은 사상 최고가를 이제 경신을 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뭐 0.01포인트 하락을 하면서 사상 최고가는 아니고요. 다우는 여전히 아직도 사상 최고가 거리가 이제 1.78%.
이날 어쨌든 지수는 올랐는데 빅스는 또 오르고, 전날은 이제 하락을 했는데 이날은 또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10년물 국채는 이제 3일 하락을 했다가 이날 이제 반등을 했고요. 등락 종목수를 보면 다우 30은 이제 11대 19, 나스닥 100은 37대 62, 전체 188개 전체로는 이제 76대 111, 하락이 우세를 했습니다. 이제 시총 톱10 중에서는 이제 애플과 일라이 릴리가 이제 사상 최고가를 쳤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가 이제 시총 10위로 다시 진입을 했고요. 브로드컴이 이제 탈락을 했습니다. 이제는 뭐 8천억 불대니까 뭐 요게 한 8위까지도 뭐 거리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뭐 TSM하고 차이도 뭐 별로 얼마 안 되는 거죠. 최근에 뭐 올라간 거 따지면은 최근에만 해도 뭐 엄청나게 올랐는데요. 10일 연속 오르면서 37%인가? 그 정도 올랐던데요. 이제 업종별 등락을 보면은 뭐 자동차가 어떤 독보적으로 올랐고, 그 다음에 뭐 소프트웨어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니 뭐 이런 종목들이 이제 전부 약세를 보였고, 그러면서 소프트웨어는 이제 하락을 했고, 인터넷도 하락. 뭐 특별하게 뭐 의미 있는 그런 등락은 없었습니다. 이날도 뭐 52주 고가 저가, 특히 이제 이날은 52주 저가 종목이 많이 출연을 했는데요. 보통 이게 하루에 뭐 두세 개 정도 있는데 이날은 무려 7개나 52주 저가를 깼고요. 여기 이제 다우 종목에서는 이제 맥도날드, 나이키 두 개나 이제 포함이 됐고, 기존에 이제 뭐 룰루레몬, 월그린 부츠, 그 다음에 SQQQ, 그 다음에 유니티 소프트웨어, 하여튼 뭐 이런 종목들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연간 상승률 순위로 보면 이제 엔비디아가 1위, 암홀딩스가 2위. 반도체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브로드컴, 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KLACP, 퀄컴, 램 리서치, ASML. 반도체 종목이 뭐 22개 중에서 한 7, 8개 되는 것 같네요.
이게 개별 종목으로 보면 참 부침이 엄청 크죠. 연간 하락률로 보면은 또 하락률 1위가 뭐 유니티 소프트웨어는 뭐 무려 62%, 패스틀리 58%, 월그린 부츠 58. 이제 월그린 부츠는 이제 2월 말에 다우 종목에서도 이제 탈락을 했고, 월그린 부츠가 이제 빠져나오고 이제 아마존닷컴이 이제 새로 진입을 했었죠. 어쨌든 이제 이날 뭐 차트가 제대로 이제 그려지지 않아 갖고, 어쨌든 이제 뭐 오늘 밤에도 이제 지표 발표 없고 이제 내일 나오는 이제 CPI 지표 정도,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파월 의장이 또 하원에서 또 상반기 통화정책 보고를 또 하는데요. 뭐 어제도 뭐 별 내용이 없었듯이 오늘도 뭐 별 내용은 없을 것 같고요. 시장은 뭐 꿋꿋하게 어쨌든 가고 있는데, 이날도 보면 이제 러셀 2000 다우는 또 이제 하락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시장의 그 양극화가 좀 심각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이게 조만간에 이제 다우나 특히 이제 다우 지수가 한번 좀 힘을 받을 가능성은 있어 보이는데요. 어쨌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실적 발표도 이제 시작이 되고, 이번 주에는 목요일, 금요일 지표, 그다음 다음 주부터는 이제 실적 발표, 그리고 이제 7월 31일 날 FOMC, 뭐 하여튼 계속 이어집니다. 아직은 뭐 뚜렷한 하락 조정 신호는 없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유지된다고 보고 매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움직이는 양상을 보면은 다우지수가 여전히 이렇게 힘을 못 받고 있는 이런 거는 상당히 좀 우려스러운 그런 부분입니다. 이게 결코 이제 좋은 그런 모습은 아니고요. 근데 뭐 아직 뚜렷한 이제 하락 조정 신호는 없기 때문에 아직은 뭐 상승 추세가 이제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을 이제 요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